그림자가, 여러분 그림자 하면 어두운 곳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림자를 굳이 두려워할 필요는 없겠죠. 우리가 현상을 볼 때 좋은 쪽을 보냐 나쁜 쪽을 보냐 이런 것들인데, 그림자가 바로 여기 보인다고 해서 으악 할 게 아니라 그림자가 가까이 있다는 것보다 빛이 가까이 있다는 증거입니다. 알겠죠? 내용이 쉬우면 시험에 잘 안 나옵니다. 어렵다는 건 뭐다? 아, 이건 해야 되는 거구나 하면 시험에 맞출 수 있고 점수로 바로 올라가겠네. 이 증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림자가 가까이 있다는 것은 뭐다? 놀라거나 피해야 될 것이 아니라 빛이 가까이 있기 때문에 그 빛을 확신하고 어, 빛으로 나가면 되겠다. 이렇게 확신하는 게 수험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마인드입니다. 알겠죠? 수험은 어려운 내용이 있을 수도 있고 쉬운 내용이 있을 수도 있고 항상 등락이 있을 수밖에 없죠. 공부하는 입장이야 쉬운 것만 나왔으면 좋겠고 또 시험 칠 때도 쉬운 것만 나와서 백 점 받았으면 좋겠지만 제도라는 게 어려운 것도 던져가지고 너 공부했니 안 했니를 체크하고 자는 게 지금 이 시험의 기본 구조입니다. 그러니 지금 뭐 오늘 공부했던 것들이 처음 보는 내용도 있고 좀 부담스러운 부분도 있겠지만 그걸 너무 회피하거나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. 알겠죠? 그냥 가장 가까이에 비치는 증거이기 때문에 요것만 극복하면 된다. 이렇게 생각하시고 오늘 말씀, 말씀드렸던 그 부분들에서 복습 체크를 확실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아셨죠?